첼로를 읽어주는 남자 첼로보이 김기용입니다. 도차우워 삼십일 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샵이 하나 있고 팔 번의 육박자 한마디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아르페지오 형식의 테크닉을 훈련하는 겁니다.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을 적에 여러분들이 제 왼손을 잘 보셨다면 왼손에 누를 수 있는 손가락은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옆에 선을 소리내고 왔어요. 이러한 테크닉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할 테니까 왼손 클로즈업을 좀 해주세요. 왼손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음. 이런 식으로 누를 수 있는 손가락들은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 처음부터 끝까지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두 줄, 이, 삼 일에 두 줄, 한 줄 이런 식으로 잘 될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면서 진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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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합니다. 근데 처음 두세 줄도 잘 안 됐는데 뭐 일단 끝까지 읽어놓고 아이고 나 잘했다, 아이고 끝까지 다 리딩했다, 이게 아니에요. 일단은 천천히 꼼꼼하고 정확하게 한마디만 하더라도, 한 시간 동안 한마디만 하더라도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네. 그 다음 계속 해볼게요.
방금 보셨나요? 내가 왼손을 팔꿈치가 먼저 기준이 돼서 움직이면 손가락과 손목이 따라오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손가락이 먼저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먼저, 팔꿈치가 먼저, 항상 팔꿈치가 먼저. 그 다음에 임시표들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 솔샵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다시 다시 잘 될 때까지 계속 해야 합니다. 어떤 친구는 열 번 만에 되고, 어떤 친구는 백 번 해도 안 되고, 어떤 친구는 만 번 해도 안 돼요. 그러면 만 번 해도 안 되면 만 한, 만 한 번을 더 해야죠. 만 한 번 해서 안 되면 만 백 번을 하든지. 될 때까지 해야 돼. 사람의 신체 구조의 능력은 다 달라요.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백 번 만에 됐으면 나는 백 번을 연습해야 이게 되는 사람인 거예요. 포기하시거나 포기하지, 포기하려면 포기하셔도 돼요. 그럼 나는 그 정도에서 끝나는 거고, 어떠한 테크닉을 배울 때 포기를 안 하는 학생들은 계속 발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분명히 쉽지 않아요. 그런데 계속 해야 됩니다. 삼십일 번, 제가 도차우워 에뛰드 연습할 때 항상 어떻게 하라 그랬죠? 그냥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가 연주하듯이.
저도 <laughs> 연습을 안 하기, 안 했기 때문에 계속 좀 실수가 많은데, 내가 삼십일 번의 에뛰드를 배운다, 내가 삼십일 번의 에뛰드를 현재 연습한다라고 하면 정말 음악적인 표현까지 테크닉까지 음악적으로 나오도록, 곡만 곡이 아니라 에뛰드도 하나의 연습곡입니다. 감정과 테크닉을 실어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수많은 훈련과 수많은 인내와 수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첼로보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제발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저도 연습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만 연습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이 영상 끝나면 레슨도 해야 되고 쉬는 시간에 연습을 합니다. 어떤 거 연습해요? 바하 육 번 연습하고 차이콥스키 연습하고 에뛰드, 포퍼 에뛰드 연습하고, 저도 당연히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 안 되는 거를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잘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나도 언젠가는 잘 되겠지라는 꿈을 가지고 연습을 합니다. 첼로 경력이 이십 년이 넘었지만 그래도 연습하는데, 여러분들 일, 이 년, 삼, 사 년, 뭐 십 년 해가지고 안 된다? 아유, 뭐 난 재능이 없어. 이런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최소한 이십, 삼십 년 해보고 안 되면 어, 그때 한번 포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스케일 가지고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차우워 에뛰드, 이제 곡이 몇 개 안 남았어요. 삼십사 번까지 있는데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세 곡 남았습니다. 세 곡이 끝나면 우리가 보통 예전에 책거리라고 하죠. 팔십 년대 책 하나가 끝나면 뭔가 책거리 막 이런 걸 하는데, 어, 교재가 하나 영상이 끝나면 삼십사 번까지 끝나면 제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